나는 생각보다 강해요.
룰을 바꾸세요.
누구스러워지려고 하지 마세요.
한계에 도전해보세요.
Embrace the dark and light. Embrace the fight and flow.
안녕하세요. 저는 전호준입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즐겁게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 Hey, are you ready? 네, 준비됐죠? 오늘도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요. 오케이. 자, 먼저 warm up. Roll down. Up. And down. And up. 빠르게. 셋. 1, 2, 3, 4. Side. 1. Side. 2. 빠르게. 1, 2, 3, 4. And 1, 2, 3, 4. And 1, 2. 갈 수 있을 만큼만 가면 돼요. 오케이. 어깨. 1. 뒤로. 3. Shoulder. 앞으로. 1, 2. Good. 한 번 더. 1, 2, 3. 앞으로. And 1, 2, 3, 4. 자, 이제 대각선으로 크게 한번 가볼게요. And 1, 2, 3. 반대. 1, 2, 3. 한 번 더. And 1, 2, 3. 반대. And 1, 2, 3, 4. 오케이. 자, 양쪽으로 쭉 다리 벌려서 앉을게요. 무릎 stretch. And 분리해서 roll up. 손 위로 한 번 더 down. 호흡 내쉬고. And 엉덩이 up. Stretch. And side. And 1, 2. 여기 stretch. 3 and 4. 오케이, good. 해서 사이드 넘어갈게요. 오케이, 이제 반대. 음악 좋아. 오케이, good. 한 번 더 반대로. And 왼쪽. 오케이, 팔 모아서 이제 손목 돌려주고 발목 돌려주고 이제 운동을 정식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네, 음악 바꿔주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 약간의 힙합으로 준비해봤어요. 오케이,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닥터 드레. 오케이, 리듬. Up down 해볼게요.
Down, down, up, down. 상체만 해도 괜찮아요. Down. 잘 안 되면 앞뒤로 그냥. 오케이. Good. 이게 그냥 춤추는 것 같지만 지금 코어를, 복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And. 좀 괜찮다면 약간 좌우로 반동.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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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 더 내려갈게요. 1, 2, and, R, and, good. 좋아. 이제 팔 같이 갈게요. 1, 2, 1, 2. 오케이. 한 번 더. 1, 2, 1, 2, 1, O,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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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오케이. 한 번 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빠르게. O, Yo, N. 최대한 서클 크게. 1, 2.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수. 자, 이제 대각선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리가 대각선으로. 다리가 대각선으로. 똑같은 동작이에요. 1, 2, 3, 4, and 1. 팔 하지 말고 다리만. 오케이, 잘하고 있어. Good. And 1, 2. 무게 중심이 앞쪽으로, 뒤쪽으로. And 이거 아니에요. 웨이브 아니에요. 오케이. Up, down, down, up. 1, 2. 오케이. 반대쪽 가볼게요. 왼발. 1, 2, 1, 2, 1, 2, 1, 2. 오케이. Good. 이제 점프 한번 가볼게요. 1, 2, 3, 4. 오케이, ready? Ready? 준비. 1, 2, 3, 4. 한 번만 더 갈게요. 점프. 모으고, 돌고, 점프. 5, 6, 7, 8. 1, 2, 3, 4. 오케이. 한 번 더. 8, 4, 2, 8. 오케이. 어떤 분들은 반대쪽으로 돌아도 괜찮아요. 왜? 집에서 혼자 운동할 거니까. 오케이? 한 번 더. 8, 1, 2, 3, 4, up, down. 오케이? 한 번 더. 8, 1, 2, 8, down, up, down, up. 그 다음에 사선으로 갈 거예요. 어떻게 가냐면 보세요. 1, 2, 3, 4, down, and 대각선으로. 1, 2, 왼쪽으로. 오케이. 한 번 더 준비. 1, 2, 3, and down. 오른쪽.
And 왼쪽. 오케이. 준비. 2 and 1, 2, 3. Jump. Down, up, down, up. 1, 2. 왼쪽. 1, 2. 오케이. 마지막 준비. 5, 6, 7, 8. 1, 2, 3, 4. Down, up, down, up. 오른쪽. And 왼쪽. 1, 2. 오케이. Good. 자, 다음 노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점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점프할 때 가끔가다 이런 분들 있어요. 앞뒤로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 하지만 내가 코어를 이용해서 내 몸이 위로만 점프할 수 있도록. 자, 기본적으로는 세 번씩 뛸 거, 아, 네 번씩 뛸 건데 세 번 뛰고 방향을 바꿔줄게요. 오케이? 그래서 90도마다 한 번씩 바꿔주는 걸 한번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5, 6, 7, 8. And 1, 2, and 1, 2, and 1, 2. 오케이. 이해됐죠? 오케이. 이제 왼쪽 준비. 5, 6, 7, 위로. 이거 아니에요? 오케이. And 제자리 코어. And 1, 2, and 1, 2, and 1, 2. 오케이. 아까 했던 안무. 1, 2, and 1, 2. 오른쪽. 1, 2. 왼쪽. 1, 점프. 1, 2, and 1, 2. 코어. 1, 2, and 1, 2. 왼쪽. 2. 오케이, good. 1, 2, 코어. And 1, 2, and 1, 2, 3. 오케이. 좀 풀어주고 한 번 더 할게요. 똑같이 안무하고 점프까지 준비. 5, 6, 7, 8, 1, 2, and, and. 와우. 오른쪽, 왼쪽, 왼쪽, and 1, 2, and 1, 코어. And 1, 2, and 1, 2. 왼쪽. 1, 2, good. 1, 2, 1, 2, 1, 2. 오케이. 자, 음악 바꿔주시고요. 자, 이제는 저와 함께 오늘은 저번 시간에는 하체, 상체를 같이 했으니까 오늘은 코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어. 자, 먼저 서서 하는 거부터 먼저 할게요. 오케이? 준비. Side, side. 준비. 1, 2.
왼쪽 and 1, 2, 3, 4, 5, 6. 한 번 더. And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아, 옆구리 당긴다. 그죠? Good. 자, 이번에는 앞뒤로 런지처럼 다리를 해놓고 뒤에 있는 발을 앞쪽으로 끌어오는 걸 할게요. 이게 다리가 가는 게 아니고 내 배가 끌어당기기 때문에 다리가 오는 거. 오케이, 준비. 5, 6, 1, 2, 3, 4, 5, 6, 7. 두 개 더 할게요. 오케이. And 1, 배, and good, 코어. 5, 한 번 더. 7, 발 바꾸고 and 1. 키가 변하지 않도록. 4, 5, 코어. 7, 8, 1, 킥. Good. 3, 4, 5. 이제는 팔 같이 갈게요. 어떻게 하냐면 knee kick. 2, 3, 4, 5, 6, 7. 발 바꾸고 1, 2, 3, 4, 5, 6, 7. 오케이. 한 번 더 사이드. 1, 2, 3, 4, 5, 6, 7. 좋아요. Good. 만약 이게 빠르면 천천히. 오케이. 6, 7. 한 번 더. 1, 2, 3, 4, 5, 6, 7, 8. 마지막 1, 2, 3, 4, 5, 6, 7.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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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이번에 앉아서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가 있으면 매트 위에 누워주시면 좋고요. 자, 먼저 crunch 동작 먼저 같이 갈게요. 목 뒤에 손, 1, 2, 3, 4, and 5. 시선 배꼽 바라보. 3, 8, 9, 10. 자, 이제 크로스. 왼쪽, 오른쪽. 반대. 2, hello. 3, 4개 더. 4, 5, 6, 7. 오케이, 한 번 더 crunch. 1, 2, 3, 4. 코어, 코어. 머리가 말아서. 오케이, good. 7. And cross one more. 1, 2, 코어, 코어. 3 and 4. 좋아요. 5, 6, 7, 8. 오! 자, 5초만 쉴게요. 너무 힘드니까. 자, 이번에는 내가 내 몸을, 손을 위로 했다가 천장을 지나서 앞쪽으로 던지면서 일어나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crunch랑 약간 비슷한데, 자, 10개만 가겠습니다. 준비. 7, 8, 1, Good. 코어. 2. 오케이, good. 3. 오케이. 좋아요. 정수리가 먼저 코어 펴지고 4. Good. 5. Good. 6. 오케이. 7. Good. 8. Nice. 9. 마지막 10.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오늘의 마지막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up이란 동작인데요. 위에서 V자 모양이 나오면 좋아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터치해서 내려오면 돼요. 터치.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러고 내려오면 돼요. 만약에 이게 힘들다, 힘든 분들은 그냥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서 상체만 일으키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10개. 오케이. 꼭 하셔야 돼요. 준비 다 보고 있습니다. 준비 7, 7, 8, 1, 2. 각자 리듬으로 3, 4, 5, 6, 7, 8, good, 9, 10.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풀고. 자, 가슴으로 뒤집어서, 자, 가슴 옆에 팔 두고, 자, 상체 up 해서 배 스트레칭 해줄게요. Down. 한 번 더 up. 1. 오케이, 시선 오른쪽. 왼쪽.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쭉 밀어내세요. 손바닥. Down. 오케이. Good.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cool down 갈게요. 다음 노래. 준비? 준비? 오케이. 자, 오늘은 유산소와 함께, 자, 손을 어깨 위에 해서 내 팔꿈치로 그릴 수 있는 최대한 큰 원을 그려볼게요. 준비, 셋, 넷, 1, 2, 자, 호흡하시고 3 and 4. 오케이. 반대로 1, 2, 3, 4. 오케이. 자, 그대로 시선만 사이드. 호흡하세요. 에이, 대각선. 반대. 사이드. 가능하다면 반대쪽 손을 승모근을 쭉 돌려서 내려서 더 이쪽이 길어질 수 있도록. 오케이, 대각선. 오케이. 자, 두 손 목 뒤에 깍지껴서 쭉 다운시킬게요.
오늘 하루도 굉장히 많이 힘드셨습니다. 호흡하세요. 사이드, 오른쪽, 센터, 왼쪽, 센터. Good. 오른쪽, 센터, 왼쪽, 센터. 자, 두 손을 하늘 위로 쭉 뻗어서 자, 천장에 닿을 것처럼 양손 쭉 끌어올려 볼게요. 툭 떨어뜨려서 상체도 같이 떨어질게요.
무릎 bend and 엉덩이 up. 무릎 bend, 엉덩이 up. 자, 오른쪽으로 돌려서 stretch. Good. 오케이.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중심을 오른쪽으로 쭉 앉을게요. And up. 한 번 더 down. 오케이. 우리가 아까 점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다리를 좀 풀어주겠습니다. 반대로. 먼저 stretch. 호흡하세요. Breathe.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엉덩이 앉아줄게요. Stretch. 한 번 더. One. 오케이, two more. One. Up and down. 오케이. 몸 방향 센터로 와서 무릎 bend에서 자, roll up. 천천히 척추 분절하면서 결국 맨 마지막에 내 정수리가 천장을 향해서 쭉 올라갈 수 있도록 두 다리는 에너지가 아래로 향하고 내 정수리는 위로 향하고 내 키가 더 커진다는 느낌으로 호흡 3번 갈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한 날 위해 토닥토닥. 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예.